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 로마서 말씀입니다. 로마서 오 장 우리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아멘. 예, 우리 오늘은 기독교 강요 이 권, 이 권 일 장, 이 권 일 장 사 절에서 칠 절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 이 권 일 장 사 절에서 칠 절. 어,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인류가 저주 아래 있게 되었음이라는 큰 제목에 대한 부분을 어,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어, 이 텍스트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우리 특히 지금 우리 교회는 대단히 유리한 위치에 있어요. 이 텍스트를 이제 공부할 때. 어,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에베소서 이 장을 보고 있기 때문인데요. 에베소서 이 장이 사실 이 본문이 말하는 거와 되게 동일합니다. 그리고 다, 뭐 다음 주에 이제 말씀을 보게 될 내용이 사실 오늘 텍스트예요. 그래서 오늘 텍스트로 우리가 미리 좀 묵상해야 될 말씀 가운데 봐야 될 것들을 보게 되는데, 어, 칼빈은 지금 이 죄에 대해서 어, 그리고 죄를 바라보는 어, 유익에 대해서 칼빈은 전제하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는 충분히 봤잖아요. 죄를 알아가야 된다는 중요성과 죄를 알아갈 때 오는 유익을 봤는데 그 배경하에, 그 지식하에 칼빈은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를 봐야 되는데 우리가 우리 일 절 삼 절에서 말했죠. 예, 우리가 올바로 말씀, 우리를 아는 바른 지식, 우리를 알게 되는 바른 지식이 뭐냐 했을 때 우리 상태를 제대로 알아가는 거, 이걸 설명한 거예요. 우리 상태를 보는 게 반드시 유익을 가져다 준다 라고 말했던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사 절에서 칠 절은 특별히 그 상태를 이제 상세하게 설명합니다. 물론 그 중간에 잘못된 어떤 잘못된 부분 때문에 나온 이단들에 대해서 펠라기우스가 여기서 등장하는데, 펠라기우스, 펠라기우스라는 사람이 죄라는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지 않아서, 아까 우리가 오전 예배 때 말씀을 봤죠. 어, 죄에 대한 교리를 올바로 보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갈 수가 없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펠라기우스가 딱 그랬어요. 죄에 대한 교리가 명확하지 않아서 하나님을 결국 이상하게 알아가게 되는 것들을 어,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대단히 열정 있는 목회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단시, 이단으로 취급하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 이단성이 이게 하나님을 자기 방식으로 만드는 어떤 모습들이 나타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죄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들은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기를 바라고, 어, 칼빈이 그래서 말하는 것은 당연하게 이 죄를 어디서 말하냐, 죄를 어떻게 좀 올바로 아냐 했을 때는 당연하게도 아담의 역사죠. 그래서 사절의 제목이 아담의 타락의 역사가 보여주는 죄의 본질 이라면서 설명을 해요. 그래서 아담이 어, 타락한 그 모습을 보면서 아담이 타락하게 돼서 어떻게 됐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됐어요. 그리고 아다, 아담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가 죄 가운데 빠진, 그러니까 오늘 본문 읽은 본문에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죄를 짓게 된, 이게 얼마나 비극이에요. 우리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다, 다 저주를 받는데, 이런 영화에서도 그런 그런 걸 많이 찍잖아요. 나는 걔를, 나는 죽여도 내 자녀만 살려주세요, 막 이런 것들. <laughs> 따라하려니까 웃긴 거예요. 이 내용이 웃긴 게 아니라 <laughs> 예, 너무 진지한 이거 느껴지잖아요. 왜 그런지. 저도 그럴 수 있겠죠? 아무튼 그럴 수 있을 텐데 자녀를 막 했을 때 저를 차라리 해코지 하더라도 자녀는 살려주세요. 이게 부모의 당연한 마음이란 것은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런 걸 담아두고 봤을 때 이 아담에게 내린 형벌이 얼마, 형벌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는 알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생각을 했다면, 아니 그럼 이 죄가 뭔데 뭔데 이렇게까지 지금 하나님이 큰 형벌을 내렸어야 되냐 라는 것으로 지금 칼빈은 이 사절을 시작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혹하게 벌하셨다면이 지금 이런 의미입니다. 방금 설명드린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어, 이것을 만약 그렇게 큰 범죄였다면은 어, 우리가 어떤 것이 어떤 것이 이렇게 만들었는지를 제대로 생각해 보는 것은 진짜 중요하다. 왜냐하면 이 문제는 하나님이 이렇게 다루신다는 거니까 그 문제를 그래서 죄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깊이 살펴본다 해서 두 번째 문단 자체가 깊이 보자, 깊이 보자 했을 때 어, 이 죄라는 타락의 핵심이 선악과잖아요. 선악과인데 선악과의 본질이 결국 뭐냐라는 걸 이제 설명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계명이었다는 거죠. 계명. 하나님이 말씀으로 언약해서 너 위에 내가 있음을 알아라. 이걸 다른 방식으로 좀 설명드리는 게 이해하기 좀 더 좋아서 서, 그 설명을 드리면 하나님을 인식하는 하나의 도구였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하나님 계시다. 하나님은 그걸 우리가 알길 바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오전 예배랑 비교해 비, 빗대서 보면은 이게 얼마나 큰 심각한 일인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계신 걸 알라고 말씀하시는데 모든 인류가 지금 하나님을 아예 모르는 상태에 있다는 거죠.
이건 다 같이 그 큰 형벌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하나의 가르침이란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담이 타락한 모습, 아담의 이 징계받은 모습을 봤더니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보게 했던 선악과를 따먹은, 계명을 어기게 된 어, 이것이 지금 이 타락의 핵심이었다라는 걸 우리 먼저 이해해야 돼요. 어, 그래서 정확하게 진단을 했더니 뭐냐라고 했을 때 결국 좀 더 따져보면 뭐가 나타나죠? 하와가 아담의 꿰매, 아담이죠. 큰일 날 뻔했네. 하와가 뱀의 꿰매 넘어가가지고 뭐 했냐면 하나님 말씀을 떠나게 된 사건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유혹의 본질을 좀 더 보면은 어, 결국 마귀의 관계가 있었든지 간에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기 때문에 불순종이 나타나고 이것이 타락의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바울도 오늘 본문에 뭐라고 했습니까? 오늘 본문에 바, 이 칼빈도 그걸 언급하는데 바울이 오늘 본문에 뭐라고 했죠? 한 사람의 범죄인데 그 범죄가 뭐예요? 십구 절 말씀 보면은 불순종이에요. 불순종. 순종이란 것이 있으려면 반드시 전제되어 있는 게 뭡니까? 기준이 있죠. 뭔가 하면 이러, 이러면 돼 안 돼? 이런 기준이 있어야 순종이란 게 성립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순종은 계명, 하나님 주신 이 말씀은 계명이었다. 그러니까 그걸 어기게 됨으로써 모든 사람에게 타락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칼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 지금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 권위에서 번역한 것이 사단의 유혹에 사로잡혔기 때문에도 있지만 사실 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진리를 멸시해서 거짓으로 돌아섰기 때문이다 라고 진단해요. 진리를 멸시하는 마음이 껴들었다는 거죠. 이걸 우리가 이렇게 설명한 이유를 잘 알아야 됩니다. 왜 설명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런 본성이 있다는 거죠. 진리를, 말씀을 멸시하는 본성이 있어요. 이걸 제대로 인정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나는 말씀을 멸시하려고 한다. 이걸 태도를 항상 바꿔내게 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제대로 인정하고 바라보고 말씀의 권위를 내가 스스로 계속, 이건 하나님 말씀임을 바라봐야 되는 것밖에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인 것을 내 삶에 계속 선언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칼빈이 이렇게 진단해요. 하나님 말씀을 만약 일단 하나님 말씀을 멸시하게 되면 하나님을 향한 모든 경건한 자세가 다 흔들리는 법이다 라고 이 텍스트에 적어놓습니다. 이거 너무 정확한 진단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이라도 멸시가 들어오면, 일단 딱 이게 들어오면요, 아무리 우리 인생에 하나님을 향해 경건을 하겠다, 기도를 많이 하겠다, 뭐 해야겠다 아무리 다짐해도요 흔들려요. 무조건 다 흔들려요. 이건 우리 알아야 될 진리입니다. 이거를 이 죄라는 본질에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너무 중요한 가르침이죠. 그러니까 에베소랑도 이게 지금 정말 상호작용으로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고 우리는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칼빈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주의 깊게 듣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의 위엄이 우리 가운데 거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을 향한 경배도 없, 없어지게 된다. 그러니까 우린 뭐 해야 되냐? 다, 어떻게 되냐? 당연히 불신앙으로 타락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뭐 하라는 겁니까? 하나님 말씀 주의 깊게 대해야 된다는 거죠.
예, 하나님 말씀을 주의 깊게 대해서 하나님의 자비를 제쳐버리지 않는 우리 교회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예, 하나님 말씀에 불신하지 않으면 하나님 권위에 대적하지 않을 거라는 진단을 하는데 정말, 정말 탁월한 진단이에요. 믿음의 선배들의 진단입니다. 한결같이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는 게 하나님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내에서 이런 걸 많이 보잖아요. 하나님을 나 인정해 하면서 말씀을 안 따라가요? 이거는 그 사람의 고백이 그냥 가짜라 말해도 돼요. 근데 그 사람은 반발할 수 있겠죠. 나 진짜인데 네가 어떻게 알아? 라고 했을 때 성경이 말한다. 성, 하나님 말씀을 따, 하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성경을 가까이 안 해? 그건 하나님에 대한 존경과 권위와 하나님을 섬기는 거, 찬양하는 거 유지할 수가 없어. 불가능이야. 라고 선언하고 있다는 거죠. 아니 생각해 보세요. 완벽한 환경에 있었던 아담도, 아담이 있었던 환경이 어땠어요? 우리랑 달랐어요. 아담은 죄가 지배하는 세상이 아니었습니다. 아담은 선한 세상에 살고 있었어요. 완벽한 선, 에덴 동산. 근데 그 아담도 말씀을 왜곡시킴으로써 말씀에 대한 경, 말씀에 대한 존경을 조금 딱 놓침으로써 이 왜곡이 들어옴으로써 뭐가 발생했어요? 타락이 들어왔는데 이미 타락했고 이 타락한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가 말씀에 대한 확고한 경외와 말씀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을 섬긴다? 이거, 이것만큼 교만이 어디 있어요? 맞잖아요. 이것만큼 교만이 어디 있어요? 이것만큼 자기의 의를 내세우는 게 어디 있냐고요. 이런 우를 우리는 범하지 않을 수 있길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불신하는 건 하나님 말, 하나님의 권위를 대적하는 것으로 반드시 귀결된다라는 것. 그래서 칼빈은 이런 진단을 합니다. 이 사절에서 이 중간 삼백 페이지 넘어서 마지막 페이지에 이 마지막 문단에 이런 말을 해요. 이건 좀 읽어볼까요? 예, 모든 정욕을 통제하는 그 길, 예, 그것을 쭉 설명하면서 모든 정욕들을 통제하는, 모든 죄들을 통제하는 장치 여기서 나타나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 계명을 순종하는 거다. 그래서 의를 실천하는 것, 이거보다 좋고 행복한 건 없다. 행복한 삶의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이것이 이제 말씀 계명을 순종하는 이것을 이제 설명하고 있거든요. 이걸 이제 우리 읽어보면요. 어, 이 삼백일 페이지에서 다 하면 중요하지만 밑에서 세 번째 줄부터 그러므로, 그러므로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아담은 마귀의 참람한 말에 휩쓸려서 스스로 하나님의 영광을 온통 소멸시키기 위하여 최고의 노력을 기울이는 데까지 나아간 것이다.
지금 이렇게까지 진단해요. 엄청난 진단이죠. 마귀의 참람한 말에 휘둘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온통 소멸시키려고 온 힘을 다했다는 거예요. 누가요? 아담이. 아담의 죄를 이렇게까지 판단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어디서 시작됐다고요? 계명을, 하나님 말씀을 진지하게 안 대한 데 있어서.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말씀을 진지하게 안 대한다? 우린 반드시 이렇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내 인생에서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온 힘을 쏟을 겁니다. 이 진단은 너무 탁월한 진단이에요. 우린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그게 죄의 본성이라는 것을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뭐예요? 우리 위에서 말했던 자기를 제대로 아는 지식이에요. 네, 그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것이 어떻게, 이 원리가 어떻게 지금 우리, 우리에게 남아있는가에 대해서 이제 이건 사 절에서 이미 다 가르친 거고, 이제 사실 오 절, 육 절, 칠 절은 좀 가볍게 봐도 됩니다. 오 절, 육 절, 칠 절은 이거를 어떻게 이어졌는가를 명백히 해놔야, 뚜렷이 해놔야, 이 원리를 뚜렷이 해놔야 이단이 잘못된 사상, 마귀가 공격하는 거에 안 껴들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이 죄라는 것은 핑계대려고 하고 숨으려고 하는 본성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좀 아니라고 하고 싶으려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니 아담이 지은 죄가 왜 나에게 아직도 영향이 있어? 이걸 명백히 안 해놓으면요, 이상한 가치관을 세워서 이상한 이런 원리를 세워가지고 펠라기우스 같은 이런 주의를 만들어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설명하는 게 오 절, 육 절, 칠 절이에요. 그래서 오 절에서 먼저 뭘 말하냐면 이 원리를 정확히 설명합니다. 이 죄는 오염성이 있다. 죄가 오염되게 돼 있다 라고 하면서 어 지금 첫 번째 보게 하는 게 첫 번째 문단에서 로마서 팔 장 이십 절에서 이런 말을 하는 거 우리 말씀 다 봤었죠. 아담의 범죄함으로 뭐예요? 피조물이 다 탄식했다라는 게 팔 장 이십이 절에 나와요. 우리 말씀 읽어볼까요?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이건 말씀으로 읽겠습니다. 이게 아담이 죽음으로써 자연 질서 전체가 부패했으니까 후손들이 멸망하는 건 당연한 거다. 이렇게 원리를 설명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잘 읽어야 되는데 팔 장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네, 세상이 말했던 이십 절도 한번 볼까요? 이십 절, 이십 절도 한번 읽어보시면 이십 절입니다. 시작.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지금 이 한 가운데 우리 뭘 발견해야 되냐면, 왜 피조물, 이 자연 만물이 왜 굴복했어요? 굴복하게 하신 이가 누군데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굴복하게 했어요. 이 가운데 원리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어떤 원리가 있냐면 자연 만물이 다 아담을 위해서 지어졌다는 거죠. 창세기에서도 밝힌, 밝힌 내용이죠. 모든 세상은 아담을, 사람을 위해서 줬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권위를 줬는데 그 사람이 타락함으로 모두 다 오염됐다는 거예요. 다 같이 그래서 오염된 것이 그 타락의 원리가 적용됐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이, 이런 표현이 나와요. 아, 아다 그 하늘의 형상, 아담에게서 하늘의 형상이 말소된 후에 아담 혼자만 이 형벌을 당한 것이 아니고 그의 후손들도 역시 동일한 비참 속에 얽혀 들어가서 거기에 잠기게 됐다라는 걸 우린 분명히 해놔야 된다는 거죠. 이 오 절에서 설명하고자 하는 건 결국 이거예요. 아담에게 있는 타락의 이 본질이 정확하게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일어나게 됐다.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표현한다고 해요? 여기서 원죄라고 표현해요. 이거 다음 주에 우리 에베소서를 통해 좀 봐야 될 내용입니다. 원죄를 자세히 알아야 된다고 바울도 가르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을 명확히 자꾸 하려는 이유는 뭐냐면 이 부분에 대한 공격이 있기 때문에, 원죄에 대한 공격이 있기 때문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전적 타락에 대한 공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적 타락을 설명하는 거예요. 아담 아예 쫓겨났어. 그걸 뭐라고 설명했어요? 죽었어. 죽음이야. 하나님 못 봐. 오늘 오전에 설명드렸죠. 죽음이야. 전적 타락. 이렇게 말했는데 이 부분을 명확히 안 하면 어떻게 돼요? 그래도 좀 우리에게 여지가 있지 않을까라는 것들, 부분적 타락을 설명하는 게 펠라기우스에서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그 내용이 여기서 이걸 명확하지 않으면은 이 설명이 모호할 때 아담으로부터 있는 모든 타락이 정확하게 모든 사람에게 왔다라는 것을 정확히 해놔야 이게 이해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하나 알아야 될 게, 칼빈이 쭉 설명 오 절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하나 생각해야 될 건 우리가 모른다고 대충 넘어가는 건 정말 위험한 모습인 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른다고 넘어가 버리면, 여기서 칼빈이 말하는 거예요. 믿음에 우리 교부들이 이런 설명들 했는데 이 부분을 좀 모호하게 해놓고 지나갔어. 그래서 펠라기우스 나왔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거 너무 정확한 진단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요, 뭔가 모호하게 하고 지나가면요, 반드시 성경의 왜곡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종종 말씀드리죠. 성경 읽다 모르시면 덮어놓고 지나가지 마시고 들고 오시라고. 정확히 기도해서 찾아가시던가 들고 오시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덮어놓고 지나가면요, 덮어놓고 믿으면 마귀가 분명 장난쳐요. 이거를 믿음의, 우리 믿음의 이 역사를 봐도 분명하게 드러나는 대목 중에 하나인 거죠. 칼빈이 정확히 설명한 게 뭐냐, 교부들이 이 부분만 명확하지 않아가지고 아, 이걸 그대로 동일하게 다 전적 타락이라고 정확히 말했어야 되는데 모호하게 가르쳤다. 왜냐하면 한 사람이 잘못했다고 모든 사람이 잘못했다고 하는 건 좀 우리의 상식으로 안 맞지 않나? 이런 생각, 우리의 시선으로 재단하려고 하는 게 있어서 교부들이 이걸 명확하지 않, 안 해놓게 한 거 아닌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 명확하게 안 해서 펠라기우스 나왔다. 이게 오 절에서 가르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오염됐다는 것을 정확히 알아야 된다. 오염이 뭐냐? 방금 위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전부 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전부 다 타락한 거. 우선 오 절에 설명한 것은, 예, 우리는 뭘 알아야 된다? 이게 죄악부터. 다윗이 그래서 말씀에도 이게 말하고 있다. 이 근거가 어딨냐? 우리는 말씀을 정확히 해야 되는데 그 근거가 뭐냐? 라고 했을 때 사도들의 가르침, 성경의 가르침이 지금 이제 우리의 근거다 라고 하면서 지금 이거에 대한 내용 중에 하나 봐야 될 게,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선한 사람들은 우리가 사악함을 본받았기 때문에 부패한 것이 아니고 모태로부터 결함 있는 상태를 타고난다는 것을 힘써 입증하였다.
네, 아, 특히 아우구스티누스, 어거스틴이 이 말을 했다는 거죠. 네, 이걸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냥 우린 전적으로 이 상태로 나타났다라는 것. 그래서 다윗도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다라는 이런 고백. 이런 고백을 한 이유가 뭐예요? 이렇게 해야만이 중간에 나오는데 오히려 자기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을 더욱 찬양하게 만든다. 죄악성을 인정할수록. 이게 우리가 죄를 더욱더 발견해야 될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지었는데 찬양하는 본성이 없는데 이걸 원리를 이해하지 않으면은 이걸 좀 애매하게 두는 순간 우리가 올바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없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부분을 명확히 해놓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부분 뭐 우리는 오해된 게 없기 때문에 더 설명을 안 하려고 이렇게만 설명하고 넘어가거든요. 육 절로 넘어가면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설명하죠. 이 펠라기우스의 문제. 펠라기우스는 뭐예요? 모방이었다는 거예요. 모방. 죄의 오염이 왜 일어났냐? 모방이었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느 정도 영향을 끼쳤는데 그게 이제 우리도 죄를 지음으로써 더 죄가 됐다. 우리도 비슷한 행동을 함으로써, 거부함으로써, 혹은 앞으로 미리 안 했어도 앞으로 할 거여서 뭐 이런 식으로 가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모태에서부터 우리 그냥 죄인이었기 때문에 죄를 짓는 건데 그게 아닌 여지를 두면 안 된다라는 것들이 이제 이 육 절에서 어, 많이 설명되고 자세하게 설명되고 있는 내용이에요. 결국은 전적 타락을 부인하는 대목이라고 어, 우리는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육 절에서 우리가 보게 된 에베소서 이 장 삼 절 말씀도 나오죠. 우리 삼백사 페이지에 나오는데 이, 어, 이 본질상 우리가 진노의 자녀였다라고 말하는데 이게 원죄에 대한 부분이에요. 여기서 이제 칼빈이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본질이란 무엇이냐? 하나님이 부여하신 본질이 아니라 아담 안에서 더럽혀진 상태의 본질을 말하고 있는 것. 예, 이것을 하는데 그러니까 모방이 아니라 우리 뭐를 원하, 우리는 뭘 설명하는 거죠? 전달이다. 그대로 다 전달된 거다. 아담의 그 모습들이 그대로 다 전달됐다. 왜요? 아담의 그 상태가 다 전달됐다. 따라해서 우리가 뭐 선한, 이게 이 가르침의 핵심은 선한 것이 있는 여지가 없다라고 우리는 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공부했던, 계속 지금도 계속 말하는 전적 타락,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죄의 진달로, 전달로 넘어가면 돼서 결국 우리는 뭐냐? 죄의 전달이다. 제가 전달된 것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 읽어보겠습니다. 이건 삼백사 페이지 어, 우리 첫 문단의 네 번째 줄 하나님께서, 네, 여기부터 읽어볼게요. 네 줄, 네 줄만 읽어볼게요. 하나님께서부터 시작.
하나님께서는 인간 본성에 부여하고자 하신 은사들을 아담에게 맡기셨고 따라서 아담은 자신이 받은 그 은사들을 잃어버리면서 자기 혼자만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우리들 모두도 똑같이 그것들을 잃어버리도록 만들었다는 사실이 그것이다.
예, 우리가 이걸 제대로 이해하는 게 죄에 대해서 올바로 이해하는 겁니다. 그래, 이게 왜 그러냐면 칼빈이 그래서 어떤 설명을 하냐면 만약 모방이고 막 이런 다른 설명이 들어오면은 왜 그러면은 사실 예수님 죽을 필요 없었다. 성경이 말하는 건 뭐냐? 한 사람 불순종해서 다 전달됐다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의가 들어온다는 거다. 근데 너희들 설명하는 걸 받아들이는 순간 예수님 오실 이유가 없는데? 라고 하는 설명들을 해요. 정말 정말 탁월한 설명이거든요. 그랬더니 펠라기우스나 그런 주의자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그거는 이러면서 아까 말했던 모방 같은 게 나오는 거죠. 그 설명을 이제 뭐 뒷받침하고자 하는데 그 모양이 딱 뭐냐면요. 말씀의 근거에서 삶을 해석하는 게 아니고 지금 삶의 근거에서 말씀 해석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생각한 생각을 말씀에 기반돼서 내 생각을 정리하는 게 아니고 내 생각을 세워놓고 말씀을 갖다 붙이니까 지금 이런 이상한 생각들이 나오는 겁니다. 왜 그런 일이 발생해요? 난 못 받아들이겠다 이거죠. 내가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성경은 뭐라고 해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을 알라고 말해요. 우리 이 순서를 정확하게 지켜야 되는 이 원리만 지켜도 이런 문제에 우리는 빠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제대로 생각할 수 있기를 어, 소망합니다. 예, 지금 이것들이 이제 사실 아까도 잠깐 말했듯이 오 절, 육 절, 칠 절에서 말하는 전적 타락, 부분적 타락 이거 아니다. 우린 전적 타락인데 이것은 그러니까 전적으로 전달됐기 때문에 아담이 타락했던 모든 타락이 다 전달된 거다 라는 것으로 알아야 된다 라는 것을 제대로 이해하게 시키는 게 지금 이 사 절에서 칠 절에서 주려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실 핵심 내용은 사 절을 우리가 좀 오늘 깊이 봤는데, 좀 더 자세히 봤는데, 예, 이 아담의 타락의 역사에서 보여주는 죄의 본질, 그게 뭐였어요? 결국 말씀이다. 말씀의 왜곡, 말씀의 왜곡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를 다 뺏어간다. 이건 일단 딱 들어오면 무조건 무너진다. 이걸 잘 세워놔서, 예, 우리가 어, 이게 세워 이게 딱 사절이 잘 되나, 되나야 펠라기우스가 뭐라고 하는 것들, 그런 가르침이 아무리 그럴싸해 보여도 원리 이걸 만약 우리가 펠라기우스 가르침을 상세히 좀 들어보면요, 되게 그럴싸해요. 되게 되게 그러고 도덕적이에요. 윤리적이죠. 우리가 뭔가 정말 그렇게 살아야 돼. 뭔가 우리가 더 해야 되거든요. 그 설명 들으면 되게 탁월해요. 설명만 들어보면, 설명만 그냥 들어보면. 근데 물론 올바른 길을 알고 나면 그것만큼 회개망측한 설명이 없긴 한데 뭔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구분을 딱 지을 수 있, 구분을 짓기 위해서는 정확한 절대적인 기준이 먼저 와야 되는데 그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말하는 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영히 선다 라고 한 이런 말씀들을 주신 게 우리의 신앙의 근거는 말씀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걸 정확히 놓치지 않아서 우리가 어, 이 말씀에 근거 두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올바로 어, 은혜 가운데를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을 수 있게 축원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삶으로 나타낸 그림 하나가 뭐냐면 욥의 고백이에요. 아까 고백했던 욥의 했던 고백들, 이 찬양 말하는 게 아니고 이 찬양도 그 고백이 핵심이긴 하는데 욥이 했던 그 욥기에서 말했던 모든 고백들, 욥기에서 했던 고백들이 딱 그겁니다. 욥은 하나님께만 근거를 두고 있었고, 네? 다른 사람들이 친구들이 말하는 거는 자기가 생각한 성경을 가지고 막 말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맞는 말인데도 그 상황에서 막 틀린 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이제 욥이 그런 말하죠. 이 찬양의 가사에도 나오는 것처럼 내가 이제 보게 되는데 귀로만 주님을 들었다가 더욱더 또렷이 보게 됐다라는 것들을 이제 욥의 고백을 하게 돼요. 근데 이게 어떤 고백으로 나온, 어떤 모습이라고 우리는 이해하면 되냐면요, 우리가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삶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말씀 붙들고 나아가다 보면요, 이래저래 막 다른 그렇게 살아가는 게 뭐냐 막 교회 안에서도 여러 말을 들을지 몰라도 분명히 말씀에 근거 두고 걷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을 이제 정확하게 내가 눈으로 보게 되는, 삶으로 경험하게 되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을 정확히 붙드시고 우리가 그걸 진짜로 경험한 자리까지 나아가는 우리 모든 죽동 회복의 교회, 특히 예배자들 될 수 있게 소망합니다.